먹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보이는 것을 왕으로 삼을 때, 보이는 것을 왕으로 삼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사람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 그것은 아마도 기다림일 것입니다. 알면서도 아, 참아야 하고 알지만 참 어려운 것, 그것이 기다림일 것입니다. 어, 유튜브에 재미난 영상이 하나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기다려를 잘 못하는 강아지 영상인데 이 새벽에 잠도 깰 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まだまだまだよまだ。
出とるな、もう。
待って待って
もう出とる出とる。あれれれれれ。
待て待て待て待って待って
全然待ってないやん。
待ってまだまだまだよ。
バレてないと思ってるからな。
待て待て待て待て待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
待ってるつもりやねんな。あららら。
待っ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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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영상 잘 보셨죠? <laughs> 아, 몸 따로 마음 따로, 아, 마음과 생각이 막 따로 움직이는 이런 모습, 아, 우리의 모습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우리는 기다리지 못해서 마음 한구석에 불안함과 답답함이 밀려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야, 이 상황이 좀 빨리 해결되면 좋겠다. 저 사람만 좀 바뀌면 좋겠다. 환경만 좀 나아지면 내 마음이 좀 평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기다리지 못하다 보니까 겉으로 보이는 문제만 더 빨리 해결해 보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아, 예를 들어 일터에서나 어, 인간관계나 일이 잘 안 풀리면 야, 이 직장을 옮기면 좀 나, 좀 나아질까? 저 사람이 좀 변하면 좋겠어 라는 생각이 우리가 들잖아요. 그런데 직장을 옮기고 사람이 바뀌면 진짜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팔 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로 세워졌는데 그들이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했습니다. 백성들이 화가 났어요. 그리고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왕을 가져야 하겠다.
어, 참 그럴듯해 보이는 요구 아닙니까? 음, 리더십에 문제가 있으니까 뭐 하겠다는 겁니까? 시스템을 바꾸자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겉으로 드러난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을 의지 못하는 마음이 이들 속에는 깔려 있습니다. 아, 우리도 그렇잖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신에 먼저 기, 먼저 어떻게 합니까? 사람을 찾고 시스템을 바꾸려 하고 환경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왜 그런 겁니까? 그게 더 눈에 보이고 더 빠르고 내 손에 잡히는 해결책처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어떤 문제를 겪고 계신 성도님이 계십니까? 겉으로 보이는 해결책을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너무 느려. 기도해도 답답해. 언제까지 기도해야 하는 거야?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이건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해야만 하는 거야. 혹여나 이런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왕으로 삼고 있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직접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런 거죠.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로 있었는데 그들이 바른 길을 걷지 않고 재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했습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충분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문제인 겁니다. 백성들이 실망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한 말은 단순히 당신의 아들들을 대신해서 사람을 세워주세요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전환이 일어납니다. 전환이. 문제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해결책은 뭡니까? 정치적인 것으로 바꾸려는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하는데 그들은 제도로 시스템으로 문제를 뭐 하라는 겁니까? 덮으려는 겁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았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이나 공동체를 옮겨도 계속 갈등을 빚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반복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상사 탓, 조직 탓, 분위기 탓 같았지만 몇 년 지나고 보면 그 문제는 누구 때문일까요? 사실 자기 안에 있는 성격이, 태도가 상처에 있었던 거죠. 또 몸이 자꾸 아픈데 감, 감기약만 계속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두통엔 진통제를 먹고 기침엔 기침, 기침약을 먹습니다. 그런데 병이 깊었던 거죠. 깊은 병이 있었던 거예요. 겉만 치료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병이 깊어지고 악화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증상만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닌 보이는 왕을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 한 가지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어떤 거냐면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만 고치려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문제의 뿌리를 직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야, 그 사람만 없으면 좋겠다. 야, 그 사람만 없어지면 내 마음이 괜찮아질 것 같다. 야, 환경만 좀 바뀌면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것 같다 라는 이런 생각이 자꾸 드십니까? 물론 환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향을 줍니다. 또 사람이 힘들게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대하는 내 마음, 내 믿음, 내 시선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또 다른 문제 앞에서 우리는 똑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매번 똑같은 문제에 넘어지지 않습니까? 새로운 문제에 우리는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계하고 긴장을 하지, 매번 똑같은 문제에 저와 여러분이 늘 같은 문제 때문에 발목이 잡힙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우리 안에 불신과 두려움을 고쳐주세요. 제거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갔다면 그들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눈에 보이는 해결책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대신 왕을 세우는 길로 가버린 거죠. 하나님은 이 문제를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 안에 영적 상태, 깊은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께서는 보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다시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참 많은 일들이 있죠. 혼란과 불만과 갈등과 다양한 그런 문제들 속에, 여러분, 그 문제들 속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의 본질을 해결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는 요구를 이제 계속하게 되죠. 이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셨냐면 먼저 사무엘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왜냐? 자신에 대한 거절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그만큼 수고하고 헌신하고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러 너희들을 이끌어 왔는데 거절당하는 기분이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본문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여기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픈 탄식을 우리는 느껴야만 합니다. 겉으로는 왕을 세워달라는 요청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 속마음을 아셨던 거죠. 그들의 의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뭡니까? 자기를 거절한 인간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하나님만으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게 깔려 있는 거죠. 이제 눈에 보이는 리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고, 하나님 말고 눈에 보이는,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리더가 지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의지할 때가 참 많잖아요. 기도는 한다고 하면서 정작 결정을 내릴 때는 돈, 사람의 말, 상황 분석을 우리는 더 신뢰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면서 기도해도 안 되니까 내가 어떻게든 해야 한다. 믿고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 내가 빨리 무언가 움직여야 한다. 어떤 성도님이 이렇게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기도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기도는 믿음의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뭐가 된지 아십니까? 도움이 안 되는 옵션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내 수단, 내 능력을 더 확실히 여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하신 건, 선택하는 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이십 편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 우리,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이 고백은요, 그냥 찬양이 아니라 결단과 선택과 삶의 결정을 고백하는 고백이에요. 눈에 보이는 힘이 아무리 커 보여도 누구를 붙들겠다는 겁니까? 하나님만을 붙들기로 결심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직장을 바꿀 때, 자녀를 가정을 이끌어갈 때, 자녀의 진로를 결정할 때, 문제가 터졌을 때, 그때 내 마음이 향하는 그 방향이 바로 나의 진짜 왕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를 드려도 실제로는 통장의 잔고를, 사람의 말이, 눈에 보이는 결과가 저와 여러분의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중요한 결정에서 하나님이 아닌 것들이 더 신뢰되어 보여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이 실제로 내 삶을 좌지우지 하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제 마음의 왕자를 정리하게 하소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이 높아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왕이 되길 원하십니다. 내 마음의 왕자를 다시 주님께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냐? 본문 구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청을요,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으셨죠. 그렇다고 그래 너희들 마음대로 해봐라 라는 식으로 말씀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느냐면 먼저 경고를 하셨다는 거예요. 경고를. 본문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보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데 요약하면 이겁니다. 왕을 세우면 너희 자녀들이 군대에 끌려가고 밭과 포도원을 뺏기고 수확의 열매와 일꾼들을 왕에게 바치게 될 것이다. 결국 너희는 왕의 종이 될 것이다. 다시 말해 어떤 거냐면, 다시 말해 보이는 것을 왕으로 삼을 때 결국 너희를 더 큰 고통으로 이끌어갈 것이다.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반응이 더 충격적입니다. 우리 본문 십구 절 읽어봅니다. 시작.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아멘. 뭡니까? 그들의 첫 마디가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왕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경고하시고 일러주셨는데도 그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끝까지 자기 선택을 밀어붙이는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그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보다 왕을 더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하나님은 때때로 원하시는 것이 아닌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옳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 선택의 결과를 통해 하나님이 왜 처음부터 다른 길을 보여주셨는지를 우리 스스로가 깨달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거죠. 이것은 사랑 없는 방임이 아니라 책임을 배우게 하시려는 사랑인 겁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야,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야, 이거 안 돼, 그거 안 되는 거야 몇 번이나 말리다가 계속 고집을 부리면 어떻게 합니까? 야, 그래 해봐라, 그래 해봐 해봐 하고 허락할 때가 있잖아요. 이건 자녀가 망하길 바라는 마음에서가 아니라 뭡니까? 자녀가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고 스스로 깨달길 바라는 깊은 사랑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방금 이 말씀이 보면은 이 로마서 이 부분을 읽어보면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주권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억지로 순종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억지로 순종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설득하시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선택은 결국 우리에게 맡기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선택의 길목에 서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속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혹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저는 이거 꼭 해야겠습니다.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맞아요. 이게 더 좋은 거예요. 하면서 자기의 뜻과 생각을 밀어붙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경고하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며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 앞에 멈추고 들을 줄 아느냐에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그 경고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구 장부터 시작될 텐데 그 결과 사울 왕과 다윗 왕 그리고 수많은 왕들을 거치면서 민족 전체가 몸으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길이 아니다 하셨는데 몸으로 아, 이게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신데 너는 그 말씀을 듣고 방향을 돌이킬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통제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사랑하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그 선택의 그 길 끝에서 무너졌을 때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계속해서 부르십니다. 계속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만든 왕이 아니라 내가 너의 왕이 되길 원한다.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선택의 기로에서 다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반주 나와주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이 답답하다는 그 이유로 하나님 대신 눈에 보이는 왕을 선택했습니다. 신앙의 문제를 제도의 문제로 덮으려고 했고 믿음의 위기를 어떤 시스템으로 덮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다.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 말은 곧 우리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신뢰합니다라는 선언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고집을 막지 않으시죠. 경고하시고 설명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의 말은 끝까지 아니로소이다, 아니로소이다. 결국 백성들의 선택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보다는 계산을, 말씀보다 상황을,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붙잡으며 살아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그 자리에 내가 다시 왕이 되기를 원한다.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하나님을 거절했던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권력을 휘두르는 왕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왕으로, 우리를 억누르는 왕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가 다시 그분 앞에 무릎 꿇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무엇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참된 왕으로 고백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주님이 제 인생의 중심이 되어 주시옵소서. 제가 만든 왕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왕으로 모셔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 위에, 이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의 삶을 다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왕좌가 얼마나 자주 흔들리는지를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눈에 보이는 조건과 시스템을 하나님보다 먼저 의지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불안, 조급함, 자기 생각으로 세우려 했던 모든 가짜 왕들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중심에 모셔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듣지 못했던 주님의 경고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잘못된 선택에서 돌이킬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